안녕하세요. 태국 김환입니다. 오늘은 저기입니다. 어디야? 아시아북하고 미팅이 있어서 아시아북 사무실에 왔고요. 여기가 빅시 본사하고 같은 건물을 쓰고 있네요. 아시아북이. 그래서 오늘 이제 아시아북 안에 우리 제품을 이제 까는 거에 대해서, 깐다는 건 이제 납품하는 거에 대해서 미팅 왔습니다. 미팅 왔고, 항상 저는 <laughs> 미팅 전에 일찍 와요. 왜냐면은 태국은 차가 막힐 수 있는 그런 위험 요소가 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차 막힐 거를 고려해서 미리미리 와 있습니다. 오늘은 좀 오버해서 1시간 반이나 일찍 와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영상을 찍을 수도 있게 되네요. 실내는 조명이 너무 어두워 가지고 그래서 좀 밝은 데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밝은 데 나오니까 눈이 부시네요. 좀 최적의 장소를 찾고 있는데, 오늘은 주제가 이겁니다. 저번에 화장품 수출 태국으로의 수입하는 거에 대해서 2탄 썰을 풀려고 합니다. 뭐 굉장히 대단한 건 아니고요. 정확한 정답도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겪은 그런 경험담과 또는 제가 가진 생각에 대해서 한번 썰을 풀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련된 분들은 재밌게 들으실 수도 있고, 또 아닌 분들은 그냥 뭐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으면 합니다. 저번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요. 뭐 임금이 비싸네, 뭐 임대료가 비싸네, 뭐 사무실도 좀 좋은 데 써야겠네, 뭐 이제 그랬잖아요. 이제 그런데 다음 이번에 하는 주제는요, 그런 거예요. 어떤 해외 시장을 개척하는 데 있어서 과연 어떠한 것들을 해야 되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가끔 연락들이 오세요. 태국에다가 화장품 수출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물론 그분들 입장에서는 지푸라기도 잡는 그런 심정으로 저에게 연락을 주셨지만은 솔직히 저도 명쾌한 답은 못 드리고 있어요. 뭐 딱 진짜 제가 막 엄청난 전문가라 해가지고 유통 전문 회사 해가지고 막 이거 제가 손 다 대면은 그냥 다 됩니다, 그냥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하는 그런 마이다스의 손이었으면은 괜찮겠지만은 저도 제 코가 석자인지라 굉장히 <laughs> 힘들고 어렵고 굉장히 부단한 노력을 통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과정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제가 가진 생각을 좀 덧붙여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만약에 태국에다가 제대로 하고 싶다는 분과 그냥 간단히 하고 싶다는 분, 두 종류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제대로 하고 싶다는 건요, 태국 시장을 기점으로 해서 동남아 시장에 진출하고 싶다. 일단은 그런 거 있잖아요. 태국에서 성공을 해야 다른 동남아에서도 성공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런 거는 화장품이라든가 어떤 세계적 브랜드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한국에 가서 무슨 이걸 한번 성공시켜야 해외에서도 성공할 수 있다, 뭐 그런 얘기가 있다시피 태국에서 먼저 성공을 해야 외국으로 수출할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나서 그러면 이제 태국에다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저의 느낌이에요. 저의 생각. 일단은 태국에 먼저 오셔서 한번 둘러보셔야 돼요. 제가 둘러본다는 거는 시장도 보고 어떤 유통업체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더 상세히 분석을 하고 정보 수집을 해야겠죠. 그럼 정보 수집은 온라인도 가능하고 직접 방문해서도 가능합니다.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납품해야 되냐, 그거를 이제 영어로 해가지고 이제 문의를 합니다. 간혹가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뭐 인맥이 좋다, 뭐 아는 사람이 있다, 내부에 뭐 어쩌고 좋다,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것도 좋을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현실과는 약간 동떨어진 그런 생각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절차가 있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래에서 위로 가서 위에서 도와주면 몰라도 아래에서부터 먼저 인정을 받아야 그게 확실하게 진짜 판매까지 이어지는 그런 것들을 저희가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런 기초적으로 어디다가 연락을 해야 될 건지 정보 수집을 해야 됩니다. 이제 그런데 그거는 온라인에 다 있어요. 온라인에 다 있어서 찾아보면 되는데, 그 온라인에 어떻게 찾아보냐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일단 시암스퀘어라는 젊은이들이 많이 가는 장소, 화장품이 가장 소비가 활발한 장소에 가서 거기서 어떤 업체들이 하고 있는지 업체부터 먼저 방문해보고 느낌 보고, 한국 제품은 어떤 것들이 판매하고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먼저 분석을 하고 나서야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완전히 없는 건 아니고 어느 업체들도 시도를 하고 있으니 우리도 우리만의 성격과 품질 그런 컨셉을 가지고 시도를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이제 그런 판단 분석이 되겠죠. 이제 그걸 가지고 태국에서 하든지 한국 돌아가서 다시 하든지 하는 겁니다. 그런데 또 다른 또 문제가 계속 발생해요. 화장품 수입입니다. 물론 태국에도 화장품 수입 대행해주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한국 분들도 계시고 태국 사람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가장 확실한 방법은 자사를 만드는 거예요. 자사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뭐 우리가 생각할 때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은 자사라는 거는 뭐 그렇잖아요. 회사를 설립해 가지고 거기다가 화장품 수입 그런 허가를 받고 화장품 수입할 수 있는 장소를 찾아서 이제 거기다 보관해 가지고 한국에서 직접 보내서 직접 받아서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거 뭐 또 한국 사람 보내야 되고 한국 사람도 부려야 되는 거 아니냐, 매니저로. 그런 것만은 같지 않습니다. 그게 안건이겠지만은 직원을 거기서 FM대로 구인구직을 해가지고 사람을 찾고 이제 거기다 직원들을 배치를 해가지고 한 두세 명 정도요. 뭐 총무, 그 다음에 세일즈, 뭐 총무, 회계, 세일즈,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3명 정도 이렇게 세팅을 한 다음에 뭐 만약에 거기다 매니저급으로 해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더 투자를 하시는 거고, 그게 아니다 하면은 원격 조정해야죠. 뭐 그럴 수 있잖아요. 원격 조정하면 위험감도 있고 뭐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럴 수 있겠지만은 그거는 저도 확답을 못하고 미래는 알 수 없는 거죠. 좋게 나갈 수도 있고 나쁘게 나갈 수도 있고. 하지만 적어도 시도는 해야 된다. 그게 바로 그 우리가 말하는 그런 도전 정신 아닐까 싶습니다. 니는 지금 태국에 있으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저 또한 지금 먼저 저도 캄보디아에다가 원격 조정 시스템을 하려고 지금 그렇게 세팅 중에 있습니다. 법인 설립 관련하고 그 다음에 어디다 할 건지, 그 다음에 직원은 누구를 쓸 건지, 그런 식으로 이제 원격 조정을 <laughs> 하려고 캄보디아 진출하기에 앞서서 그거를 준비 중이고, 그거를 연습을 해야 다른 나라에서도 이제 어떤 그런 비슷하게 이제 운영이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면 모든 나라에다가 총판을 줘가지고 다 판매하고 하면 좋지만은 솔직히 총판하는 입장에서는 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본사 입장에서도 저기서 본사가 기대하는 만큼 활동을 할지 안 할지도 모릅니다. 그럴 때는 그냥 그런 총판 그런 개념보다는 직접 하는 수밖에 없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왜냐하면은 태국 시장은 이미 포화가 됐고 그럼 다른 해외로 나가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물론 그 중에서 그렇게 하다가 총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사를 차렸는데 누가 내가 대신하겠다 그래서 뭐 그렇게 조인할 수도 있고, 사업이라는 게 뭐 하다 보면 여러 갈래로 나뉘면서 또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태국 시장 진출도 제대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직접 날라와서 비자가 90일까지 나오니까 3개월간 진짜 진지하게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해가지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진지하게 하셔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태국이 뭐 동남아지만은 그래도 서류라든가 어떤 행정적인 부분이 막 그렇게 막 날림으로 하진 않거든요. 제대로 하긴 합니다. 정확하게. 좀 우리 느낌에서는 느릴 수도 있고 답답할 수도 있고 짜증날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하면 되긴 됩니다. 그게 태국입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하고 싶은 분들은 그러면 누가 수입을 해줄 거냐, 그거 찾으려고 이제 뭐 전시회도 나가고 하잖아요. 그렇다면은 일단은 제가 말한 대로 뭐 시암이 됐던 어떤 그런 내 분야에 있는 그런 데 가서 뒷면, 저번에도 한번 저번 영상에도 한번 설명했는데 뒷면을 보고 연락을 하고 그런 식으로 우리가 적극적으로 이렇게 대시를 해가지고 거래처를 뚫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게 간단하게 하는 거고, 물론 뭐 여기 그런 분들도 있어요. 한국 업체를 통해서 와서 이렇게 이렇게 답사를 해가지고 하는데, 저는 궁금한 게 잘 몰라서 그래요. 진짜 그런 경우들이 대다수인지 확률이 높은지 이제 그런 것도 뭐 모르겠어요. 그게 제가 왜냐하면 저한테 문의해 보신 분들 한해서 제가 아는 거지, 그리고 뭐 다른 업체 것까지 제가 정보를 뭐 교류가 있어가지고 아는 그런 수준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거기까지는 알 수 없지만은 간략하게라도 시도를 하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또는 직접 컨택을 하셔도 되겠죠. 직접 그런 유통 그런 업체들에게 연락을 해가지고 직접 이렇게 문의를 해서 납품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뭐랄까 하기 나름인 거죠. 아주 뻔한 또 얘기지만 하기 나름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주제 화장품에 대한 이제 그 썰에서 저는 이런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저에게도 하는 다짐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항상 그 뭐랄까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사업과 유튜브 이거는요, 가만히 있거나 평상시를 유지하면은 그게 하락되는 겁니다. 왜냐면 주변에서 다 올라가니까 가만히 있으면 도태되는 거예요. 그럼 더 발전해서 같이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지 못하면 더 내려가는 겁니다. 그렇기 위해서 올라가기 위해서 더 발버둥 치고 더 모험을 하고 뭐 그런 것들을 이제 행하게 되는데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그 도전 정신, 영어로 뭐라 volunteer 정신 뭐 그런 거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도전 정신을 가지고 뭔가 시장 개척에 대해서 더 활발하게 하려고 그런 노력을 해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책상 위에서 테이블 위에서 의자에 앉아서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가끔 그 시장에 직접 뛰어들고 가서 걸어보고 땀도 흘리고 눈으로 보고 느끼고 주변 사람도 보고 그래야지만 뭔가 거기서 얻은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 거를 같이 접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생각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이제 패키징 같은 것도 뭐 동남아 시장을 노린다 그러면 좀 더 화려하고 이런 동남아 사람들이 좋아하는 컨셉으로 시도를 해야지, 한국에서 맞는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하다가는 이렇게 대로 안 나갈 수도 있고, 또는 한국에서 너무 특색이 강해서 이거 굉장히 좋은 상품이라 간단한 심플한 디자인이라도 태국에서 먹히는 경우도 있어요. 워낙 그 브랜드 자체가 튼튼하니까요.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지금 주변 살펴보면요, 그 한국에서 유명한 그 대표 화장품 기업 있잖아요. 제가 그 이름은 말하진 않겠지만은 솔직히 태국에서 그렇게 잘 되고 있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그 보면은 그런 대기업, 한국의 1위 화장품 기업도 그런 거를 와서 태국에서 도전을 했을 때 100% 성공하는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게 바로 외국에서 사업을 진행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이제 화장품 사업을 해외에서 진출하는데 어떤 방법들과 우리의 마음가짐이 있나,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썰을 풀어봤습니다. 조금 있으면은 이제 아시아북, 태국에서 서점이 두 군데가 유명한 데가 있는데요. 아시아북하고 그 다음에 SEED라는 서점이 있습니다. 두 개의 서점의 성격이 약간 다른데요. 아시아북은 약간 성인들을 위한 그런 좋은 책들, SEED는 좀 유아들을 위한 그런 책들을 이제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아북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 납품하려고 이메일을 한 10번 정도 보내고 기간은 한 5개월 정도, 3개월에서 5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계속 보내고 그냥 좀 관심 가져달라 해서 자기들도 어느 정도 회의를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아 그래, 너 좀 관심이 생겼으니까 이제 너네도 한번 와서 저기 프레젠테이션 해봐, 니네 제품에 대해서. 이제 그런 기회를 준 게 바로 오늘입니다. 저번에 한번 다른 이제 업체 나가서 회의를 했었죠. 물론 그 업체 나가서도 잘 이렇게 일이 진행이 돼 가지고 납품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아시아북에 오늘 도전을 해봐서 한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으면은 누가 우리한테 와서 살게요 라고 할까요? 저희 거 사주세요 라고 좀 더 대시하고 더 적극적으로 어필을 해야지. 네, 그래야 겨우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곧 추석이 다가오는데 추석도 잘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